앞에 여기 줄게 있죠?
안녕하세요. 지금 다 앞에서도 산삼 여기 있네 저기 있네 지금 계속 그러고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봐서는 안 보여요. 근데 이렇게 자세히 들어가 봐야 돼요, 산삼은. 그래서 천천히 걸으면서 자세히 봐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산삼이 숨어 있습니다. 이것도 3구짜리인데 이렇게 숨어 있는 산삼들이 많으니까 여러분들도 절대로 이렇게 빨리 다니지 마시고요. 천천히 이렇게 다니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산삼 나는 곳을 한번 보세요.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깊은 산속 이런 데서만 산삼이 나는 것 아니게요. 네. 얕은 데도 나는데 그런 데는 아무래도 조금 더 큰 산삼들이 많이 나고 그렇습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면 계속